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극복 마음백신 8단 가족과 함께하는 풍선아트 강사 김숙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가족들이 다 함께 모여서 게임도 할 수 있고 정서를 같이 나눌 수 있는 풍선을 이용해서 즐거운 시간을 나눌 수 있는 어떤 작품을 만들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60이라 하는 파랑색 긴 풍선을 가지고 칼을 만드는데요. 우선 손펌프에다가 끼우셔서 이렇게 끼우셔서 손펌프 주입구에 풍선이 날아가지 않게끔 딱 잡으시고 끝에서 2cm 정도 또는 3cm 정도 바람을 주입을 하십니다. 묶는 거는 여러분들 손이 가는 대로 마음대로 묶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번 돌려서 묶으시고 끝에 요만큼 손가락 한 마디 또는 두 마디 정도 여유가 되게끔 바람을 남기시고 처음에 2cm 정도 되는 방울을 3번 정도 감으셔서 이렇게 감으셔서 방울 하나 만드시고 지름 12cm 정도 되는 꽃잎 모양을 하나 만드셔서 감으시고 여기에서 처음과 마찬가지인 같은 크기의 방울을 4개를 더 만드십니다. 대신 방울을 만들 때는 같은 방향으로 계속 감아 주셔야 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방울 크기가 같아야 모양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감으셨으면 이렇게 잡으시는데 상대방인 내 아이와 같이 좀 도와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내 아이와 같이 즐기실 것이기 때문에 아이는 잡고 나는 여기를 잡고 뽑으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은 뽑으십시오. 자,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했냐면 내가 여기서 여기를 딱 눌러주셔가지고 풍선이 빠지지 않게끔 해주시고 친구는 잡아당기면서 풍선의 무서움은 뒤로 하고 이 친구가 저를 이겨야겠다. 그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자신감 부여를 할 수 있는 칼을 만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꽃을 만들 텐데요. 우리가 밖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일반적인 꽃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분홍색 꽃을 하는데 끝에 12cm 정도 남게끔 바람을 넣으시고요. 그리고 꽃대는 연두색으로 똑같이 12cm 정도 바람을 넣으시고 분홍색 꽃을 같은 지름에 6cm 정도의 지름의 꽃잎을 6개를 만들어 주십니다. 처음에 할 때는 여기서 주입구 부분이 물리지 않게끔 3번 정도 감아주시고 주입구를 꽃잎 사이에 넣어주시고 해서 처음만 이렇게 하시고요. 나머지는 같은 꽃잎 크기를 6개, 그리고 나머지는 가위로 바람을 빼서 지그재그로 감아주시고 다 감았으면은 꽃잎을 일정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꽃잎 크기가 똑같아야지, 너무 똑같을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똑같아야지 아, 꽃잎이구나 꽃이구나 라는 게 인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두색 여기에서 손가락을 하나 집어넣으셔서 <clears throat> 사각꼬기라 해서 손가락 하나 집어넣고 반대편 손에서 집어넣은 부분을 잡게끔 잡고 밀어내시고, 그리고 요거 꽃망울을 하나 만드십니다. 그리고 요거를 꽃잎 사이에다가 집어넣으셔서 이렇게 가운데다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 이 꽃이 이렇게 들는 것보다는 보이는 게 좋으니까 꽃대를 꺾을 수 있게끔 방울 하나 만드시고, 그 다음 3cm 정도 방울을 꼬집어 꼬기를 하셔서 이렇게 꽃 모양이 앞으로 갈 수 있게끔 하시고, 그 다음 10, 한 5cm 정도 기준에서 꽃잎을 얘를 만드셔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보여줄 수 있는 꽃을 완성했습니다.